비린맛 나는 계란국 더 이상 만들지 마세요. 이거대로 만들면 완전 맛있어요. 우리 솔리피도 한 그릇 뚝딱 했다니까요. 집에 남은 애호박 이렇게 이렇게 잘라준 다음 준비해주세요. 파도 살짝만 잘라서 준비해주시고요. 홍고추 있으면 잘라서 준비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뜨거운 물에 멸치 코인 육수를 넣어서 녹여줄 거예요. 계란 두 개 톡 깐 다음에 소금 간해서 잘 섞어주세요. 멸치 코인 육수 두 숟가락 정도를 넣으면은 그냥 푼 달걀보다 훨씬 부드러운 달걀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냄비에 애호박을 넣고 들기름을 넣어 볶아주세요. 남은 멸치 코인 육수 전부 다 넣고 나머지 물 적당히 채워주세요. 물이 보글보글 끓을 때 아까 풀었던 달걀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재료들 한꺼번에 다 투하! 떠오르는 거품은 잘 떠내서 버려주세요. 그럼 진짜 초간단하고 너무 맛있고 비린내 일도 없는 계란국 완성! 식사 맛있게 하세요.